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이 세 박영수라고 합니다. 삼십오 년간 공무원으로 성실히 일했고 작년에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아내와 결혼한 지는 삼십 년이 되었고 슬하에 아들, 딸 하나씩 두고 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평범하고 성공한 가정의 가장이죠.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께 제 인생에서 가장 아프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저와 비슷한 처지에 계신 분들이나 우리 시니어들의 현실적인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큰 위로가 되거든요. 삼십 년 결혼 생활을 돌아보니 저는 가족들에게 단지 에이티엠 기계였을 뿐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돈을 넣으면 나오는 현금 지급기, 바로 그런 존재 말입니다. 가족들은 저에게서 돈이 필요할 때만 다가왔고 제 감정이나 생각, 꿈이나 바람 같은 건 전혀 중요하지 않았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아내는 당신이 번 돈으로 산 집에서 나가라고 하고 있지만 저는 더 이상 그런 취급을 받으며 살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고 믿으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천구백구십사 년 저는 이십구 세의 나이에 지금의 아내 순이와 결혼했습니다. 그때 저는 젊고 패기 넘치는 구급 공무원이었어요. 순이는 대학 동기의 소개로 만난 세 살 많은 여자였고 차분하고 살림을 잘할 것 같은 인상이었죠.
영수야, 나랑 결혼하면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나도 순이 누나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게. 그때는 정말 서로를 사랑했다고 생각했어요. 결혼 초기 몇 년은 좋았습니다. 신혼의 달콤함도 있었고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진짜 가정다운 가정이 되어가는 것 같았어요. 저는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에 불타올랐습니다. 공무원 시험도 꾸준히 준비해서 칠 급, 오 급으로 승진했고 야근도 마다하지 않았어요.
여보, 고생 많아. 우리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해주니까 고마워.
그때의 순이는 정말 고마워했어요. 아침에 도시락도 싸주고 늦은 시간에 들어와도 따뜻한 밥을 차려놓았죠. 아이들도 아빠 힘내세요 라고 응원해주곤 했어요. 이게 바로 행복한 가정이구나. 그렇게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변화는 언제부터였을까요? 돌이켜보니 아마 결혼 십 년 차 즈음부터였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가면서 교육비가 본격적으로 들기 시작했거든요.
영수야, 민준이 태권도 학원비 올랐어. 한 달에 십오만 원이래. 수진이는 피아노 학원 다니고 싶다는데 월 이십만 원이야.
그때부터 순이의 대화는 거의 돈 이야기가 중심이 되었어요.
옆집 아이들은 영어 유치원 다니는데 우리 애들은 괜찮을까? 학원비가 이렇게 많이 드는데 용돈 좀 줄여줄 수 있어?
처음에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아이들 교육은 중요하니까 가장인 제가 벌어서 대줘야죠. 그런데 점점 제 존재는 돈 버는 사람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 같아졌어요.
아빠, 학원비 줘. 아빠? 친구들이랑 놀러 가는데 돈 좀 줘.
아이들도 저에게는 돈을 달라고 할 때만 다가왔어요. 그 외의 시간에는 엄마와만 이야기하고 저는 마치 집에 있는 현금 지급기 같은 느낌이었죠. 하지만 그때는 아이들이 크면 달라지겠지. 지금은 교육이 우선이야 라고 생각했어요. 아이들이 중고등학생이 되면서 상황은 더 심해졌습니다.
영수야, 민준이 대학 준비해야 하는데 사교육비가 월 이백만 원은 들어가. 수진이도 예고 준비한다고 하는데 레슨비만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이야.
저희 월급은 모두 가족들의 지출로 사라졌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돈은 한 달에 십만 원 정도가 전부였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가족들이 제가 힘들다거나 스트레스 받는다는 걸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아빠는 돈만 벌어오면 돼. 나머지는 엄마가 다 알아서 해.
큰아들 민준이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한 말입니다.
영수야, 당신은 밖에서 일만 하니까 집안일은 몰라도 돼. 돈만 벌어와.
아내 순이도 비슷한 말을 자주 했어요. 어느 순간부터 저는 가정의 구성원이 아니라 가정을 유지하기 위한 도구 같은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 제가 아픈 날에도 병원비 들어가니까 그냥 집에서 쉬어라고 하고, 제가 힘들어하면 남자가 그런 걸로 힘들어해 라고 하고, 저는 점점 가족 안에서 혼자가 되어갔습니다. 아이들이 대학에 가고 취업을 하고 서서히 독립해 나가면서 저는 뭔가 달라질 거라고 기대했어요. 이제 아이들 교육비도 끝났으니까 우리 부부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겠구나. 하지만 현실은 더 막막했어요. 큰아들 민준이는 결혼하면서 신혼집 전세금 이억을 달라고 했어요.
아빠, 제가 결혼하려고 하는데 전세금이 필요해요.
얼마나 필요한데.
이억 정도요. 저축한 게 있긴 하지만 부족해서.
제가 삼십오 년간 모은 돈 중 큰 부분이 아들의 전세금으로 나갔어요. 딸 수진이도 결혼 준비를 하면서 아빠 결혼 비용 좀 도와주세요 라고 했고, 그렇게 제 노후 자금은 점점 줄어들어갔어요. 그런데 더 서운한 건 아이들이 돈을 받고 나면 연락 빈도가 확 줄어든다는 거였어요.
아빠, 감사합니다. 아, 나중에 잘 살게 되면 꼭 갚을게요.
그렇게 말하고는 한 달에 한 번 안부 전화 정도만 오고 저는 점점 확신하게 되었어요. 내가 정말 에이티엠 기계구나. 작년 저는 삼십오 년간의 공무원 생활을 마치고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직금으로 받은 돈은 약 일억 이천만 원, 그리고 매달 나올 연금은 백오십만 원 정도였어요. 이제 좀 여유가 생기겠구나. 아내와 함께 여행도 다니고 취미 생활도 해볼 수 있겠다. 그렇게 기대했는데
영수야, 퇴직금 받았으니까 집 리모델링 좀 하자. 연금도 나오니까 이제 생활비 걱정은 없겠네.
여전히 순이의 관심사는 돈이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제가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니까 순이가 불편해한다는 거였어요.
영수야, 집에서 뭘 그렇게 하고 있어? 답답해 죽겠네. 친구들이랑 카페라도 가지 그래? 집에만 있으면 나도 불편해.
삼십오 년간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는데 정작 집에 있으니까 방해되는 존재 취급을 받게 된 거예요. 그때 정말 깨달았어요. 아, 내가 정말 돈 벌어다 주는 기계였구나. 그 기능이 끝나니까 이제 필요 없는 존재가 된 거구나. 올해 들어서 몇 가지 결정적인 사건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순이의 친구 모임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우리 남편은 공무원이었는데 별로 돈을 많이 못 벌어서 요즘은 연금만 받고 집에서 빈둥거려요.
친구들 앞에서 저를 그렇게 소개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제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려고 했을 때예요.
병원비 아까우니까 그냥 약국에서 약이나 사 먹어. 엠알아이 찍는다고? 그거 얼마나 비싼데.
제 건강보다 돈이 더 중요한 것 같았어요. 세 번째는 며느리와 관련된 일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임신을 했는데 순이가 저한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영수야, 손자 태어나면 육아용품이나 분유덕 같은 거 많이 들 텐데 준비해놔. 내가 도와줄 테니까 당신은 돈만 준비하면 돼.
손자가 태어나는 기쁜 일인데도 제 역할은 여전히 돈 주는 사람이었어요. 그때 정말로 한계가 왔어요. 오랜 친구인 이 선생에게 털어놨어요. 이 선생은 법무사로 일하면서 이혼 사건들을 많이 다뤄봤거든요.
영수야. 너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친구야, 솔직히 말해도 될까? 카페에서 제 속마음을 다 털어놨어요. 삼십 년간 에이티엠 취급받으며 살았다고, 이제는 정말 힘들다고.
영수야. 너만 그런 게 아니야. 요즘 우리 나이 남자들이 다 비슷해.
정말.
내가 이혼 사건 다루면서 보니까 오십, 육십 대 남자들 이혼 사유가 거의 비슷해. 존중받지 못한다. 에이티엠 취급당한다. 이런 거야.
이 선생의 말을 듣고 나니까 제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일단 아내하고 진지하게 대화를 해봐. 내 마음을 솔직하게 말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는 새로운 선택을 해야지.
이 선생은 이혼이라는 말을 직접 하지는 않았지만 저도 그 뜻을 알 수 있었어요. 이 선생의 조언을 받고 순이와 진지한 대화를 시도해봤어요. 여보, 우리 좀 진지하게 이야기할까?
무슨 이야기?
우리 결혼 생활에 대해서 저는 그동안 느꼈던 서운함과 외로움을 최대한 차분하게 말했어요. 나도 감정이 있는 사람이야. 돈만 벌어다 주는 기계가 아니라 내 건강이 안 좋을 때도 병원비 아깝다고 하고 아이들한테도 나는 돈 달라고 할 때만 찾는 존재고. 하지만 순이의 반응은 예상했던 그대로였어요.
영수야, 당신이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남편이 가족 부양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 나도 삼십 년간 살림하고 애들 키우느라 고생했어. 그런 식으로 말하면 나는 뭐가 돼?
결국 대화는 서로 상처만 주고받는 말다툼이 되어버렸어요.
그럼 당신이 나한테 뭘 해줬는데? 돈 벌어다 준 것 외에 뭘 했어? 집안일도 안 도와주고 애들 교육에도 관심 없고.
순이는 제가 삼십 년간 가족을 위해 희생한 것들을 전혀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 순간 정말 확신했어요. 더 이상은 안 되겠구나. 그날 밤 저는 긴 시간 생각했어요. 정말 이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시작을 할 것인가? 육십이 세라는 나이가 늦다면 늦을 수 있지만 평균 수명을 생각하면 아직 이십 년은 더 살 수 있어요. 그 이십 년을 지금처럼 에이티엠 취급받으면서 살 것인가? 아니면 비록 혼자라도 인간다운 대우를 받으며 살 것인가? 선택은 명확했어요. 다음 날 이 선생에게 연락했어요. 이혼 절차에 대해서 상담받고 싶어.
영수야, 정말 심각하게 생각하는 거야?
응, 더 이상 이렇게는 못 살겠어. 이 선생은 현실적인 조언을 해줬어요.
영수야, 이혼하면 재산 분할해야 하고 위자료 문제도 있어? 집은 어떻게 돼? 내 명의니까 내가 가져가는 게 원칙이지만 순이도 권리를 주장할 거야.
그럼 팔아서 나눠 가져야 하나?
그럴 가능성이 높지.
경제적으로는 손해가 클 게 뻔했지만 그래도 결심을 바꾸지 않았어요. 돈보다 더 소중한 게 있다는 걸 육십이 세가 되어서야 깨달았거든요. 이혼 이야기가 나오자 아이들이 급하게 연락을 해왔어요.
아빠, 정말 이혼하려고 하세요? 왜 갑자기 그런 생각을 하세요?
오랜만에 받는 아이들의 전화였지만 역시 관심사는 돈 문제였어요.
아빠, 이혼하면 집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희가 받을 유산도 줄어드는 거 아니에요? 엄마 혼자 살게 하면 안 되잖아요.
아이들 말을 들어보니 저에 대한 걱정보다는 자신들의 경제적 손실에 대한 걱정이 더 큰 것 같았어요. 큰아들 민준이는 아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빠, 이 나이에 이혼하면 아빠만 손해예요. 그냥 참고 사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참고 살라. 아들조차 제 마음을 이해하려 하지 않고 참고 살라고 하는 거였어요. 딸 수진이는 그나마 좀 나았어요.
아빠, 정말 많이 힘드셨어요?
그래, 수진아. 아빠가 정말 힘들었어.
그래도 이혼은 너무 큰 결정 아닌가요?
결국 아이들도 제 편은 아니었어요. 가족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혼 준비를 계속했어요. 작은 원룸을 알아보고 혼자 살 준비를 하기 시작했죠. 이 선생이 도와줘서 재산 정리도 하고 이혼 조건들도 정리했어요.
영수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생각해봐. 정말 후회 없을까?
후회. 지금까지 삼십 년이 후회야. 이제라도 늦지 않았어. 집을 팔면 약 사억 정도가 나올 것 같았어요. 반으로 나누면 이억씩. 이억과 월 연금 백오십만 원이면 혼자 사는 데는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가구도 새로 사고 제가 좋아하는 책들도 많이 사서 정리했어요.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제가 원하는 것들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이제 정말 자유로워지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제가 정말로 이혼 준비를 하는 걸 보고 순이가 태도를 바꾸기 시작했어요.
영수야, 우리 다시 생각해보자. 삼십 년 함께 살았는데 이렇게 헤어지는 게 맞나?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고칠게.
하지만 너무 늦었어요. 삼십 년간 쌓인 상처와 외로움이 하루아침에 치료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순이야, 늦었어.
영수야, 그래도
나도 이제 나를 위해서 살고 싶어. 육십이 세가 늦은 나이지만 그래도 아직 시간은 있잖아. 순이는 울면서 매달렸지만 제 결심은 바뀌지 않았어요. 당신이 번 돈으로 산 집에서 나가라고? 그럼 집 팔아서 반씩 나누자.
정말 그렇게 할 거야?
그래. 마지막까지도 순이의 관심사는 집이었어요. 제 마음이나 앞으로의 삶에 대한 관심은 없었죠. 그걸 보면서 더욱 확신했어요. 정말 잘 결정했구나. 육 개월 후 저는 정식으로 이혼을 했습니다. 집을 팔고 재산을 정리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았지만 이 선생의 도움으로 무사히 마쳤어요. 저는 서울 외곽의 작은 도시로 이사를 갔어요. 십오 평짜리 깔끔한 아파트였죠. 처음 혼자 사는 건 쉽지 않았어요. 빨래하고 청소하고 요리하는 것들을 삼십 년 만에 다시 배워야 했거든요. 하지만 놀랍게도 외롭지 않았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제가 하고 싶은 일부터 할 수 있고 아무도 저에게 돈을 달라고 하지 않고 제 존재 자체를 무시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이게 진짜 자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월 연금 백오십만 원과 예금 이자로 충분히 살 수 있었고 무엇보다 마음이 평화로웠어요. 이혼 후 육 개월쯤 지나서 동네 도서관에서 독서 모임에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비슷한 나이대의 분들이 모여서 책을 읽고 이야기하는 모임이었는데 정말 즐거웠어요.
영수 씨는 어떤 책을 좋아하세요?
저는 역사책을 좋아해요. 삼십 년 만에 제 취미나 관심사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게 된 거죠. 그 모임에서 만난 분들은 저를 돈 버는 사람으로 보지 않았어요. 그냥 박영수라는 한 사람으로 봐주었죠.
영수 씨 의견이 참 좋네요. 영수 씨 이야기 들으면 재미있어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아, 내가 돈 외에도 가치 있는 존재구나라는 걸 새삼 깨달았어요. 모임 후에는 함께 커피도 마시고 가끔 등산도 다녔어요. 정말 오랜만에 순수한 인간관계를 경험하게 된 거죠. 이혼 후 처음 몇 달은 아이들과 연락이 거의 끊겼어요. 아마 저를 원망하고 있었을 거예요. 가정을 파탄낸 아버지라고 생각했겠죠. 하지만 육 개월쯤 지나서 딸 수진이가 먼저 연락을 해왔어요.
아빠, 안녕하세요? 잘 지내세요?
수진아, 그래. 아빠는 잘 지내고 있어.
아빠, 미안해요. 그동안 아빠 마음을 몰라줘서.
딸과의 통화에서 처음으로 진솔한 대화를 나눌 수 있었어요. 수진아, 아빠가 이혼한 이유를 이해해.
네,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 엄마가 아빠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빠도 가족들한테 인정받고 싶었어. 돈 주는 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말이야. 큰아들 민준이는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가끔 안부 전화는 해요. 예전처럼 돈 달라는 전화가 아니라 정말 안부를 묻는 전화죠. 그게 더 고맙더라고요. 혼자 살면서 가장 놀라운 건 돈이 모인다는 거였어요. 예전에는 월급이 들어와도 금세 다 나가버렸는데 이제는 월 백오십만 원으로도 충분히 살고 돈까지 모을 수 있었어요. 생활비 팔십만 원, 식비, 관리비, 통신비 등 용돈 삼십만 원, 취미, 여가 활동, 저축 사십만 원, 매달 사십만 원씩 저축할 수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삼십 년간 결혼 생활에서는 항상 돈이 부족했었는데 혼자 사니까 오히려 여유가 생긴 거죠. 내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돈을 가족들에게 썼구나. 계산해보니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어요. 자녀 교육비, 아내 용돈, 각종 가족 행사비, 명절 비용. 이제는 그런 것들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 오히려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진 거예요. 혼자 살면서 가장 신경 쓰게 된 게 건강관리였어요. 예전에는 몸이 아파도 병원비 아까우니까 참아라고 하던 순이 때문에 제대로 치료받지 못했거든요. 이제는 몸에 이상이 느껴지면 바로 병원에 가요. 선생님, 요즘 어깨가 좀 아픈데요.
검사해 보시죠. 엠알아이도 한번 찍어보시고.
네, 그렇게 해주세요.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요. 정기 검진도 받고 운동도 규칙적으로 하고 오히려 이혼 후에 몸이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스트레스가 줄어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육십이 세에 새로운 시작을 하려면 건강해야지. 그런 생각으로 열심히 관리하고 있어요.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해볼 수 있게 되었어요. 예전부터 사진 찍는 걸 좋아했는데 가족들이 돈 낭비라고 해서 포기했었거든요. 이제는 중고 카메라도 하나 사고 주말마다 사진 촬영을 다녀요. 이 나이에 뭔 사진이야 라고 할 사람도 없어요. 독서도 마음껏 할 수 있고 영화도 보고 전시회도 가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하나씩 해보고 있어요. 최근에는 글쓰기에도 도전해보고 있어요. 내 경험을 글로 써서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재미있더라고요. 육십이 세에 새로운 꿈을 갖게 된 거죠. 독서 모임이나 동네 활동을 하면서 저와 비슷한 처지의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저도 삼십 년 결혼 생활이 지옥이었어요. 아내가 절 에이티엠으로만 봤어요. 자식들도 돈 줄 때만 연락 와요. 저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우리 나이 대 남성들의 공통된 고민이었던 거죠. 그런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많은 위로를 받았어요.
영수 씨는 용기 있게 결정하셨네요. 저는 아직 용기가 없어서. 하지만 영수 씨 보니까 희망이 보여요.
제가 먼저 용기를 낸 것이 다른 분들에게도 희망이 되는 것 같아서 뿌듯했어요. 이혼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삶에 적응했어요. 경제적으로도 안정되었고 정신적으로도 평화롭고 무엇보다 존재 자체를 인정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순이가 연락을 해오기도 해요.
영수야, 잘 지내?
응, 잘 지내고 있어.
나는 좀 외로워.
하지만 다시 돌아갈 생각은 없어요. 그 삼십 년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순이도 혼자 살면서 많은 걸 깨달았을 거예요. 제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어요. 지금 저는 육십삼 세가 되었습니다. 일 년 전 이맘때와 비교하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더 이상 누군가의 에이티엠이 아니라 박영수라는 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물론 쉬운 결정은 아니었어요.
육십이 세에 이혼한다는 건 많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니까요. 하지만 후회는 전혀 없어요. 오히려 더 일찍 결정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삼십 년, 사십 년을 가족을 위해서만 살았는데 인정받지 못하고 오직 돈으로만 평가받고 에이티엠 취급을 받고 그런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이가 많다고 해서 새로운 시작을 포기하지 마세요. 물론 경제적으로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외로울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매일 아침 일어나면서 오늘은 뭘 하고 살까? 라고 생각해요. 누가 돈 달라고 하지도 않고 무시당할 일도 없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살 수 있어요. 육십이 세에 찾은 진짜 자유입니다. 혹시 지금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용기를 내보세요. 에이티엠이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존중받으며 살 권리가 우리에게도 있어요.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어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제가 증명해 보였듯이 육십이 세에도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어요. 더 이상 에이티엠으로 살지 마세요.